작지만 강한 수처리 기계 전문회사 가온텍 김병희입니다. 2014년 설립하여 안양에 본사를 두고 인천 남동공단에 연구소와 공장을 설립한 벤처기업으로서 44건의 특허 등록이 되어 있으며 정부 개발 사업 6건을 참여하고 있으며 NEP 2건, 성능인증 2건, 우수발명품 2건을 취득한 벤처기업이 되겠습니다. 본 장치는 저희 회사가 개발한 수직 다단 스크린으로서 세목, 미세목, 초미세목을 대용할 수 있는 기존의 설비에서 드럼 스크린을 대용할 수 있는 수로상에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수직 다단 스크린으로서 회전 원판에 의해 가지고 회전 원판에 부착된 이물질을 걸러내서 위에서 상부에서 brushing을 해주고 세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협잡물 제거 장치가 되겠습니다. 고객을 위한, 고객이 찾는 그런 신뢰할 수 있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